안녕하세요, 금손녀입니다. 오늘은 롱테일 캐스트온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얼터네이팅 롱테일 캐스트온을 같이 떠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롱테일 캐스트온으로 코를 잡은 편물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겉뜨기 모양으로 편편하게 코가 잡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얼터네이팅 롱테일 캐스트온의 경우 안뜨기 모양의 코를 잡을 수가 있어요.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실을 이렇게 놓고 가운데로 실을 통과시켜서 매듭코로 첫 번째 코를 만들어주세요. 매듭코로 만든 매듭에 바늘을 끼워주시고 실을 당겨서 바늘의 크기에 맞게 줄여주시고요. 자투리 실을 내 쪽으로 오게 해주시고 타래에 붙은 실을 나와 먼 쪽에 놔주세요. 두 개의 실을 검지와 엄지 빼고 나머지 세 개의 손가락으로 가볍게 주먹을 쥐듯이 가볍게 잡아주시고요. 검지는 타래 쪽으로 실을, 엄지는 자투리 실 쪽에 실을 걸어서 잡아주세요. 그 다음 손바닥을 보이게 손을 뒤집어 주시면 기본적인 코잡기를 할 수 있는 손 모양이 됩니다. 가장 먼저 롱테일 캐스트온은 계속해서 같은 모양으로 코를 잡게 되죠. 이 매듭으로 잡은 첫 번째 코를 무슨 코로 하느냐가 좀 중요한데 저는 이 첫 번째 코를 안뜨기라고 할게요. 그럼 그 다음 코는 한 코 고무뜨기 뜨려면 겉뜨기가 되겠죠. 그럼 먼저 기본적인 롱테일 캐스트온 하는 것처럼 엄지 쪽에서부터 시작하는 코를 만들어주게 됩니다. 그 다음은 안뜨기 코를 만들어야겠죠. 안뜨기 코는 기본 롱테일 캐스트온과 정반대 방향에서 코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. 검지 쪽에 있는 바깥쪽 실을 아래에서 위로 걸고 엄지의 안쪽 실을 위에서 아래로 걸어서 검지 쪽 루프로 통과시켜가지고 코를 잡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겉뜨기였던 코 아래 모양과 안뜨기인 코 아래 모양의 실이 조금 차이가 있게 돼요. 안뜨기 코가 조금 더 이렇게 튀어나와서 실을 가로로 감싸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
지금 안, 겉, 안 잡았기 때문에 또 겉뜨기, 엄지 바깥쪽 실을 아래에서 위로, 검지 안쪽 실을 위에서 아래로 걸어서 엄지 쪽 루프로 통과시켜서 겉뜨기 코를, 검지 바깥쪽, 엄지 안쪽 실을 걸어서 검지로 통과시켜서 안뜨기 코를 만들어주는 걸로 이렇게 번갈아서 코를 잡아주시는 걸 얼터네이팅 롱테일 캐스트온이라고 불러요. 이렇게 코를 좀 잡다가 이제 기본 롱테일 캐스트온과 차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안, 겉, 안, 겉, 안 이렇게 코를 잡았고요. 쭉 코를 잡고 편물을 떠가다 보면 이제 편물의 길이감이 보이면서 밑에 어떤 식으로 코를 잡았는지 티가 나게 될 거예요. 편물은 코를 잡고 뒤로 돌리기 때문에 안뜨기로 잡은 코는 겉뜨기로 떠주셔야 돼요. 뒷면에서 겉뜨기, 안뜨기 이렇게 떠주시면 이제 몇 단을 좀 떠볼게요. 떠보고 나서 밑단이 코가 어떤 식으로 잡아졌는지 같이 기본 롱테일 캐스트온으로 메리야스 편물을 뜬 것과 비교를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고무뜨기를 두세 단 떠왔어요. 이제 보시면, 자세히 보시면 한 코 고무뜨기를 한 걸 볼 수 있는데 맨 밑에 코를 보-, 봐주세요. 안뜨기 코와 겉뜨기 코가 약간씩 차이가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코 잡은 아랫단을 봐주세요. 이제 겉뜨기만 있는 롱테일 캐스트온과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. 이렇게 코를 잡는 방법은 얼터네이팅 롱테일 캐스트온이라고 하는데 한 코 고무뜨기 말고 두 코 고무뜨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똑같이 매듭코를 잡으신 다음 첫 번째 코를 겉뜨기라고 해볼게요. 겉, 겉뜨기면 이제 겉뜨기를 잡아야겠죠? 그 다음 안, 안뜨기, 코, 그 다음 겉뜨기 코, 겉뜨기 코, 안뜨기 코, 안뜨기 코 이렇게 잡으시면 또 이번에는 두 코 고무뜨기 코를 잡을 수가 있어요. 기본적인 코잡기지만 가장 예쁜 코잡기이기 때문에 이 방법 알아두시고 예쁘게 뜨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